축하드립니다. 코요태가요, 드디어 드디어 데뷔 이십칠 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어이. 어이. 아, 대단하다. 이십칠.
어, 이십칠 주년을 맞아서 전국적으로 뭐 잔치가 열린다고 얘기 들었습니다.
아, 네. 저희가 이제 지난주에 대구 콘서트를 시작으로
네.
오.
전국 투어를 시작했습니다.
야.
아, 코요태 페스티벌 흥이라고.
아, 흥.
예. 이 방송 나가고 그 다음 주 토일은 서울에서.
서울에서.
네, 콘서트를 진행하고요. 그리고 울산, 창원, 부산, 그리고 추가 지역이 생기는 대로 놀토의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울산. 네네.
아, 똑 부러지네.
자, 추가 지역은 아, 서울, 울산, 부산, 창원까지 네. 흥 콘서트가.
아, 대구는 끝났고요.
아, 대구로. 자, 우리 그 흥 콘서트 기대를 한번 해보면서.
대구 끝났다니까, 대구로.
아니, 우리 그
집중 안 해주나? 집중 안 해주나?
네?
대구는 끝났다고요.
아, 대구는 끝났어요? 그러면
저번 주에 끝났습니다.
왜 자꾸 집중 안 해줘요?
아니, 대구가 끝나고 다음 주부터 서울 나온대잖아.
서울, 울산, 부산, 창원 맞죠?
네.
예, 예, 이렇게 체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대구는 끝났어야 했는데 어 대구로 이랬잖아요.
왜 집중 안 해주시나요?
말을 안 들어요.
아예 안 듣는 거지 그냥.
예, 솔직히 좀 멀긴 해요.
아니.
예. 거리가 좀 멀. 저도 감으로 거의 진행을 합니다.
거리가 먼 거예요? 저희랑 먼 거예요?
예, 거의 좀 팔십 퍼센트 감으로 가는데.
안 듣잖아, 또 안 듣잖아.
아예 안 들어, 아예.
자, 세윤 씨와 우리 그 오랜 동료 사이인 종민 씨가 세윤 씨가 일 년 넘게 함께하면서
진행 중이야. 진행 중이야.
혼자 대본
일 박 세윤 씨 완전히 다른 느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완전히 다른 사람이라고.
분명 혼자 그냥 사전 녹화를 하세요. 이럴 거면.
종민 씨, 완전히 다른 사람이라고 하는데 그게 어떤 건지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종민 씨, 어떤 얘기예요?
뭐가? 뭐요? 뭐가? 뭐요? 뭐가?
세윤과 오랜 동료로 정말 거의 이 주에 한 번씩은 하룻밤을 함께 자고.
아,
근데 놀토의 세윤과 일 박의 세윤은 완전히 다르다.
지겨워, 지겨워.
이 얘기를 또 하네.
완전히 달라요.
아, 또 시작이.
일 박 이 일에서는 거의 폭군입니다.
아, 어느 정도예요?
아, 진짜. 이거 하고 막 동생 너 일로 와 막. 형은 형 저리 가 막. 거의 뭐 엉성대인데 여기 와서는 이렇게 서열이 낮은 줄 몰랐어요.
여기서는 어때요?
어, 완전 나죠, 완전. 아니야, 야.
아, 어느 정도예요? 서열, 서열 어느 정도 같아요?
서열이 거의 뭐 한해 빼고는 뭐 다.
위.
형이 저는 형이 저는 뭐예요 그러면?
한해 뭐야?
너, 너가 제일 밑인 것 같은데.
정확하게 보셨어요.
세윤이 형부터 밑이야?
그럼 뭐 서열 이런 거 전혀 없어요, 없고.
어머머머머머머.
왜, 왜, 왜? 형 얘기할 때 똑바로 안 봐, 봐. 한해 똑바로 해.
한해, 한해.
한해만 하루네.
우리들의 찌그러진 영웅.
그러니까.
오늘 놀부야 조심해 오늘.
아니 우리 저기 빽가 씨는 거의 놀토 가족인데 신지 씨가 볼 때 빽가가 어 얘가 어느, 언제부터 좀 이상해졌지 생각을 해보니까 그 시점이 놀토 어.
여기입니다.
놀토 첫 출연 이후에
예.
맞아.
애가 완전히 이상해졌다.
맞아 맞아.
그러니까 말수가 좀 적었을 뿐이지.
맞아 맞아.
그렇게 많이 더듬거나 말의 끝을 못, 어, 못 맺거나 이런 스타일은 아니었는데 놀터랑 안 맞는 것 같아요.
어. 막 흥분하지도 않고.
놀터 놀터 놀터라고.
놀터가 안 맞아. 놀터가.
맞아. 놀토 이후로
놀터랑 안 맞는다.
네. 이게 심각해져가지고 요즘엔 종민 오빠보다 더 하거든요.
내가 봐도 너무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어 이거 어떡하지?
그리고 여기서 보물로 뽑혔으면 안 됐어요. 어, 보물로 뽑히고 나서 애가 더 보물이 됐어요.
아, 아, 빽가 씨 좀 인정하십니까?
네.
어, 잠깐만요.